안녕하십니까. 로하스조의 팀장을 맡게 된 박건태입니다. 저희 조는 열 화상 카메라용 적외선 광학 렌즈를 주제로 하는데요. 열 화상 카메라용 렌즈, 과거에는 군용으로 사용됐던 이 렌즈는 현재 휴대폰 속에 소형화 탑재된 등 일상에서 그 수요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시장 경쟁력을 위해서는 적외선 렌즈 공급 가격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이를 위한 방안으로 가공 기술의 변화를 통한 원가 감소에 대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우리 조의 핵심 이론은 진공 성형 기술을 통한 적외선 렌즈 가격의 30에서 40% 감소입니다. 적외선 렌즈의 가격의 30에서 40% 감소, 어떻게 우리 조가 위와 같은 결론에 도달했는지 앞으로 진행될 영상에서 그 과정을 각 파트별로 아이디어 동기, 제품 특정, 가공 과정, 시연 영상으로 나눠 설명하겠습니다. 저희가 렌즈를 주제로 한 동기는 이렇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딜 가도 열 화상 카메라가 배치되어 있었는데요. 평소 렌즈에 관심이 많아 유심히 지켜보던 중 어떤 원리가 작동되는지 궁금하여 가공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 그 과정을 통해 문득 든 생각이 다른 방법으로 가공할 수 있지 않을까 했습니다. 보편적으로 적외선 렌즈는 고가의 결정 소재 GE를 사용한 직가공 방식으로 생산되어 그 제조 단가가 높고 생산성이 낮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때문에 대량 생산이 요구되는 민수 분야에서는 이와 같은 기존 공법이 부적합하다 생각했습니다. 저희 새로운 적용 방식은 압축 성형 공법입니다. 압축 성형 공법은 대량 생산 및 제조 고정 비용 절감이 가능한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렌즈를 성형하는 과정에서 직가공 방식은 절삭을 통해 렌즈를 둥글게 만드는데요. 여기서 칩이 발생돼 소재 로스를 발생시킵니다. 반면 압축 성형 공법의 경우 프레스와 같은 힘으로 압축을 하는 방식으로 렌즈를 깎아 둥글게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칩 발생이 없어 재료 손실을 줄입니다. 다음은 복잡한 이론을 한눈에 이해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보라색은 압축 성형 방식의 예시, 초록색은 직가공 방식의 예시입니다. 각각의 방법으로 렌즈의 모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직가공 방식은 보신 바와 같이 칩이 발생합니다. 반면 압축 성형 방식은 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같은 크기 모양의 렌즈를 만드는데도 직가공 방식이 소재가 많이 소모됩니다.
다음은 열 화상 카메라용 광 렌즈 시연 영상입니다. 아무래도 렌즈 성형의 경우 클린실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까이서 직접적인 촬영이 금지되었습니다. 때문에 제작 과정을 아래 영상으로 대체하겠는데요. 영상에 찍힌 설비는 저희 조 렌즈 가공에 사용된 실제 압축 성형기입니다. 클린실 내부 근접 촬영 불가로 누락된 성형의 공정을 3D 모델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이렇게 3D 모델링을 통해 완성된 출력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실제 압축 공정을 통해 공장에서 가공된 적외선 렌즈의 완성본입니다. 저희는 압축 성형 공법이라는 가공 방법을 통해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지만 사실 압축 성형 공법은 이전부터 쭉 플라스틱 및 합성 수지의 가공에 이미 사용되었던 공법입니다. 기존에 있던 압축 성형과 적외선 렌즈의 융합으로 만든 저희 조만의 새로운 열 화상 카메라용 렌즈. 이상 보편의 방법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공을 시도해봤던 로하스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